안녕하세요. 숭의여자고등학교에서 근무하는 정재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학생부 종합전형의 질의응답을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요. 좋은 내용들 많이 들으시고 큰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을 뽑아봤습니다. 사실은 학생부 종합전형 하면은 질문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한 6개 정도 뽑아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죠. 이제 제 내신 성적으로 어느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 학생하고 B 학생이 있습니다. A 학생 어떤 차이를 보고 계시나요? 먼저 등급을 보신다면은 사실은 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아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교과전형은 등급을 보지만 종합전형은 모든 것을 다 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 대학에서 많이 보는 게 크게 세 가지인데요. 하나가 이제 원점수, 그리고 두 번째가 편차, 그리고 최근에는 소수 강좌가 많기 때문에 이수자 수를 정말 많이 봅니다. 그래서 먼저 딱 보시면 한 학생은 305명 중에 1등급, 한 학생은 32명 중에 3등급. 자, 이렇게 보면 어느 학생이 더 우수한 학생인지 사실은 판가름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 이제 과목의 난이도도 같이 보겠죠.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100점 만점 중에 얼마나 받았는가 하는 원점수, 그리고 학생들의 평균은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어떤 학생들이 어떻게 구성돼서 공부하고 있는가 하는 표준 편차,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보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한 가지 더 추가한다면 해당 교과 선생님이 써주시는 교과 세특도 이 안에 들어가겠죠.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수치화된 것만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내막의 의미들, 이런 걸 같이 평가하는 것을 정성평가라고 하는데요. 내신 성적만 가지고는 학생이 어디를 갈 수 있다 없다를 평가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적정 수준의 학업 역량은 필요하다라고 또 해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요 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의 합격선을 우리 대교협 어디가 사이트에 나와 있는 부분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봐서 모아보니까 대체로 학생들이 선호하는 주요 대학교의 경우에 2.5에서부터 3등급 넘어간 과들이 별로 없죠. 2년 동안의 평균을 보더라도 2.5에서 그 앞선 또는 그 살짝 뒷선 이렇게 보면 결국 아주 공부를 잘하는 올 1등급급의 학생을 뽑는 급만 뽑는 것은 아니지만 자세히 보시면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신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을 우리가 찾아볼 때 적정 수준의 대학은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평가는 또 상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기 학과냐 비인기 학과냐에 따라서 합격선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은 대학 안에서도 내신 성적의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경쟁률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많이 몰리게 되면 합격선이 올라가는 이런 경향성들을 보이고요. 그 반대인 경우에는 조금 내려가는 경향성도 보이기 때문에 올해 그 학과가 어떻게 경쟁률을 보여주냐에 따라서도 성적만 가지고 평가할 수 없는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학과 같은 경우에는 최근 2, 3년 내에 사회의 경향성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떤 학과가 막 유망 있는 학과로 막 떠오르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마다 합격선의 편차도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성적을 가지고 어느 대학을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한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은 것이고요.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항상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보고 도전해보는 그런 자세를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류평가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또 학생들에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분명히 있습니다. 왜 그 서류평가에는요, 크게 세 가지 요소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물론 대학에 따라서 이 세 가지보다 더 많은 요소를 가지고 평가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요소에서 약간 응용되는 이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요 확실한 요 세 가지 요소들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업 역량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진로 역량, 세 번째는 공동체 역량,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되겠습니다. 성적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부분이 학업 역량인데요. 단순한 성적이라기보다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능력들을 고등학교 과정에서 많이 키워왔는가, 또 그를 통해서 어떤 호기심을 갖게 되고 그 호기심을 충족하는 과정에서 탐구하는 능력을 보여왔는가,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것이 학업 역량이 되겠죠. 진로 역량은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그것을 준비하는 그 과정들을 잘 보여주는 학생을 뽑는 그런 학생의 평가를 하는 그런 진로 역량이 있겠고요. 공동체 역량은 말 그대로 우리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이 사회에 나가서 건전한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러한 함께 사는 역량들을 잘 배워왔는가 해서 이 세 가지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이 서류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건 모든 대학들이 똑같이 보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대학에 따라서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다 다릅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건국대학하고 경희대학교가 다르고요. 경희대학하고 동국대학이 좀 다르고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달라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또 같은 대학 안에서도 달라지는 학교가 있어요. 뭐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융합형 인재하고 탐구형 인재가 다른 형태를 보여줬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해 본다면은 결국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대학들이 우리 대학에 필요한 인재는 요 요소가 좀 더 강한 친구들을 더 필요로 해 하면서 평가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서류평가에서 그 평가 요소가 비슷한 수준의 학생들이 왜 서로서로 또 다른 학교에 붙게 되느냐, 또는 비슷한 성적이나 비슷한 활동을 했는데도 왜 어떤 학생은 합격하고 어떤 학생은 불합격하게 되느냐, 도대체 서류평가가 뭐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평가할 때마다 항상 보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학생이 어떤 환경 속에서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 왔는가를 항상 상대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똑같은 학업 역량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어떤 계획에 따라서 열심히 살아서 학업 역량을 크게 성공시킨, 성취한 그런 학생이 있는 반면에 또 그 반대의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얼마나 어떤 환경 속에서 얼마나 노력했는가가 서류 평가에 있어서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대학들이 평가를 하고 있고요. 강조드렸다시피 학생부 종합전형은 항상 평가자의 관점에서 정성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각각 대학마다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대학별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는가와 함께 우리 학생들이 그 부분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는가가 내 생활기록부에서 얼마나 잘 드러났나, 이런 부분들은 항상 살펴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권장 과목이라는 과목 얘기 들어보셨죠? 권장 과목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상당히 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권장 과목은 이제 최근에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 각 대학마다 발표하는 가이드북에 권장 과목 또는 핵심 권장 과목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표현해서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권장 과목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과목을 들어야만 꼭 우리 대학에 붙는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대학에서 공부하기 위한 전 단계가 고등학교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단계에서 어떤 과목들을 배워오면 대학에 가서 잘 적응하고 대학 공부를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 그대로 일종의 이제 권장입니다. 권고. 예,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문계열보다는 자연계열 대학 학과에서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죠. 아무래도 자연계열 학과들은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배워야 할 기초 지식들, 이론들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예컨대 기계공학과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에게 당연히 물리학 1, 2 이런 과목들, 또 기하, 미분 뭐 이런 과목들을 대학은 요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권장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권장 과목은 대학에 따라 좀 다르지만 핵심 권장 과목과 일반 권장 과목으로 구분되기도 한다. 이런 정도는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권장 과목을 본인은 대학에서 제시한 권장 과목을 꼭 이수하고 싶은데 이럴 수 있잖아요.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그 과목이 없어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그럴 수가 있죠. 학교 규모나 여러 가지 상황이 다 다르니까요. 근데 앞서서 서류평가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대학에서 평가를 할 때는 학생이 처한 상황을 고려해서 평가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좋은 조건 속에서 공부한 것은 그런 평가를 못 받느냐, 그건 아니고요. 좀 열악한 조건 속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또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찾아서 열심히 했을 때 더 높은 평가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자, 그래서 권장 과목이 개설되지 않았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동일 과목이 없다면 유사한 과목도 존재할 수 있게 되죠. 예를 들어서 경제라고 하는 과목이 우리 학교에서 개설되지 않았는데 학교에서 뭐 경제수학을 개설했다. 그럼 경제수학을 이수하려고 노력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유사 과목 이수가 될 것이고요. 또 최근에는 공동교육과정 그리고 온라인 교육과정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수를 해보는 노력을 갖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누누이 강조드리자면 항상 평가의 상대성은 여기서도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권장 과목을 이수하지 않아도 합격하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지만 경쟁률이 굉장히 세서 학생들 중에 권장 과목을 이수하지 않은 학생들만 이렇게 제외하고 이수한 학생들만 가지고 평가를 해도 넘쳐날 때, 이럴 때는 권장 과목이 의미 있는 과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권장 과목을 들었다고 무조건 합격하거나 안 들었다고 무조건 불합격한다는 이런 생각은 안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권장 과목과 함께 또 학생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세부적인 질문 중에 뭐가 있냐면 전문 교과나 또는 고급이 붙어있는 교과 또는 심화 과목 이런 거 보통 일반고를 기준으로 했을 때 특목고나 뭐 다른 학교에서 다른 학교급에서 배우는 이런 과목들을 우리 고등학교가 배우면 안 되냐, 또 그런 과목을 들으면 대학 잘 붙는다는데 이런 소문이 막 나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살펴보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학의 입장에서는 학생이 어느 과목을 이수했는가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지만 개별 개별 교과에 얼마나 충실하게 학습했는가도 상당히 높게 보는 부분이고, 어찌 보면 이게 더 교육의 본질에 가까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학생이 고등학교의 교육과정에서 충분히 자신의 역량을 드러내서 그 역량 이상의 공부를 하고 싶어서 고급이나 심화 과목을 이수했을 때, 그래서 그 고급이나 심화 과목에서 일정 정도 수준의 어떤 또 역량의 성장을 보여줬을 때는 당연히 대학들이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일반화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히려 대학에서는 위계에 맞게 수업을 잘 받았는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리학 1을 들었고 물리학 2를 들어야 되는 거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근데 물리학 1이 없는데 물리학 2만 이수를 했다거나 이랬을 때는 대학들이 굉장히 이거 뭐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위계에 맞는 과목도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권장 과목을 떠나서 학생들이 배우는 모든 과목과 그에 맞는 거기에 따라오는 세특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면접할 때 면접의 소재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목 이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멋져 보이는 과목으로 화려하게 생활기록부를 장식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과목들을 충실하게 해서 내가 많이 알고 그 과목을 많이 이해한 것을 잘 드러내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대학에서 필요한 과목들을 미리 고등학교에서 내가 공부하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제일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질문으로요. 요거는 제가 한번 뽑아본 질문인데요. 아직 학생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대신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자, 2025학년 대입부터는 학교폭력이 학생부 종합전형에 반영된다고 하던데요. 반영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선 반영되는 형태가 어떠냐. 아마 대부분 그래, 학생부 종합전형은 공동체 역량이라든가 뭐 인성이라든가 이런 거 보니까 학종에서는 반영하겠지? 뭐 그 정도까지 예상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교과전형, 논술전형, 정시전형에서도 반영을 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학생부 종합전형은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인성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했던 부분이죠. 근데 교과전형은 왜 그러느냐? 자, 요즘에 교과전형 서울 수도권 대학들은 어떻게 교과전형이 진행되죠? 내가 학생이 그 전형에 지원하고 싶다고 지원하는 게 아니죠. 바로 지역균형이라는 이름으로 학교장 추천을 받는 거죠. 자, 학교장 추천을 받는 학생이 학교폭력 가해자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야기가 아니겠죠, 상식적으로. 그래서 교과 전형에서도 특히 학교장 추천 전형을 하는 서울 수도권의 대학들은 교과 전형 안에서도 반영해서 학생을 평가한다고 하니까 이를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논술과 정시에서도 일정 정도의 감점의 형태로 반영을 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요, 가해자들이 학교생활기록부가 만들어지기 전에 법원에다가 가처분 신청 같은 걸 해가지고 법원 판결 전에는 생활기록부에 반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제 법원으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법원에서 완전 판결이 날 때까지는 생활기록부상에 기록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 사이에 수시 전형이 진행이 돼요. 그 틈을 이용해서 악용하는 사례들이 종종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그 사례가 있는지 여부조차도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가해에 대한 조치사항이 있거나 진행 중인 이 말이 이제 바로 법정으로 가 있거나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답변할 때 있음 없음을 명확하게 해야 돼서 학교폭력에 대한 이런 대학 입시에서의 반영, 즉 경각심이 상당히 고등학교와 대학에서 중요한 이슈가 됐다는 것을 꼭 깨달아 주시고요. 관련된 일이 불미스러운 일에 관여되지 않도록 늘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 과거에는 면접이 좀 약간 상식을 물어본다거나 좀 가벼웠어요. 예, 그래서 뭐 농담처럼 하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 있죠. 면접관이 학생은 우리 학교 어떻게 왔어요? 그러면 학생이 고민하다가 아, 저 버스 타고 왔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대답하는 이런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이런 가벼운 질문보다는 조금 학생의 학교 활동에 대한 확인하는 입장에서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물론 교과 전형 면접이라든가 전문대학교 면접은 좀 다르게 진행되는 경우가 있는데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만큼은 서류 확인 면접이 꼭 들어갑니다. 제시문 면접 있는 학교는 그럼 서류 면접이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서류 면접도 하고 제시문 면접도 하는 형태지 이 서류 확인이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럼 서류 확인을 할 때는 이제 보통 어떤 내용이냐? 그대로입니다. 생활기록부를 그대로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이 뭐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라고 생기부에 나와 있겠죠. 그러면 면접관은 그대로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발표하셨네요. 그러면 그 기본 원리 설명해 보세요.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생활기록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시문 면접도 있습니다. 일부 대학에 있죠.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이런 대학에서 이제 제시문 면접을 실시하게 되고요. 또 우리 스트 들어가는 대학들이 있죠. 이런 대학에서도 제시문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이런 제시문 면접은 약간 논술하고 좀 비슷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시문을 한 네다섯 개 주고 각각의 관점 또는 그 안에서 강조하고 있는 개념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설명해 봐라. 그럼 이제 설명을 하겠죠. 그럼 그 설명에 대해서 꼬리에 꼬리 질문을 하면서 면접이 진행이 돼서 여러 제시문들을 제대로 읽고 정확하게 파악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측정하는 제시문 면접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일부 있다. 그럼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가장 좋은 방법은 논술과 같이 준비하는 방법이 하나 있겠고요. 또 평상시에 이제 친구들과 토론 같은 것들을 하면서 갑작스럽게 면접을 준비한다기보다는 항상 꾸준히 준비된 자세를 갖춰주는 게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시문 면접 안에는 이렇게 수학 문제를 푸는 제시문 면접도 있습니다. 보통 뭐 의대 면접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서울대학교의 이제 자연계열 면접에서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요. 처음에 이제 문제를 주고 학생이 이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잠깐의 시간을 줍니다. 풀어본 다음에 구술로서 그 문제를 풀이하는 과정들과 정답을 설명하는 이런 내용이 바로 제시문 면접입니다. 특히 수학 문제가 나올 때는 학생들이 굉장히 당황하는데요. 그럴 때는 보통 면접관들이 조금 조금의 힌트를 줘서 학생이 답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런 면접할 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우리 학생들이 충분히 배웠던 내용 중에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은 답변을 할 수 있는데 연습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면접은 얼마나 중요하냐? 면접으로 소위 말해서 뒤집혀지는 경우들에 대해서 경희대학교가 공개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합격한 학생들 중에 최초합에서는 떨어졌는데 나중에 합격으로 바뀐 합격된 학생들을 쭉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불합격에서 합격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최초합 단계에서는 합격할 수 없는 하위 순위였는데 그런데 나중에 상위 순위를 서류 그 면접에서 뒤집어서 결국 이제 합격한 사례인데요. 비율이 보시면 대체로 22%에서 27%까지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면접은 결국 학생이 자기가 알고 있는 것, 또 자기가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고 그걸 통해서 면접관이 아, 이 학생 충분히 이런 생활기록부에 타당함이 있다라고 이제 신뢰가 주어질 때, 또 그 반대로 신뢰가 주어지지 않을 때 이런 변동이 발생할 수 있음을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면접 대비법 한번 알아볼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연습이죠. 연습 중에 무엇이 중요하냐? 기출문제. 기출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제시문 면접 같은 경우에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시면 좋겠고요. 보통 학교 홈페이지, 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입학처 홈페이지에 공지사항란에 선행학습 영향평가 이런 그런 이제 보고서가 그 공지사항에 게재가 돼 있어요. 그런 걸 한번 찾아보시면 기존에 그 기출문제들이 어떤 문제들이 나왔었는가 이렇게 면접 문항도 나오게 되고요. 또 생활기록부 자체를 꼼꼼하게 물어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생활기록부를 본인이 자신의 생활기록부를 잘 살펴봐야 되는데, 그러면 어떤 관점으로 살펴봐야 되느냐. 자, 중요한 것은 앎입니다. 앎. 그러니까 알게 된 것. 내가 예컨대 국어 수업에서 어떤 책을 읽고 발표를 했다. 그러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뭘 알게 되었느냐. 그런 내용들, 그 앎에 대해서 사회, 통합사회에서 무엇을 발표했다. 그럼 그걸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었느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알게 된 것들을 쭉 정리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자율활동이나 또는 종합의견 이런 데는 학생의 활동들이 좀 나와 있거든요. 역시 그것에도 의미를 부여해 보세요. 그래서 나는 이 활동을 내가 이런 이유로 했었고 여기서 뭘 배웠고 하는 것들을 정리해 보시면 면접이 잘 대비가 되겠고요. 그리고 면접할 때는 비싼 돈 들여서 어디 면접학원 이것보다는요, 선생님이나 친구들과 함께 모여가지고 모의 면접 같은 거 해보면 좋거든요. 특히 수학 면접 같은 경우는 수학 문제를 친구들하고 서로 풀어보는 거예요. 난 이렇게 풀었어, 넌 이렇게 풀었니? 하면서 서로 서로 보완하면서 풀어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면접이 대비가 되니까 멀리 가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면접 대비법들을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무전공 전형이 늘었다고 하는데 학종에서 어떻게 선발하나요? 라는 이제 질문이 있는데요. 무전공 전형, 정확한 명칭은요, 전공자율선택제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무전공이라는 표현이 나왔다가 지금은 이제 전공자율선택제라고 표현하는데요. 학종에서 과연 어떻게 선발할까, 이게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대체로 이제 학생들이 생각할 때 학종 그러면 진로를 명확하게 세워서 그 진로의 목표에 따라서 고등학교 생활을 착실하게 잘해온 학생이 선발되는 것이 학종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이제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무전공 전형에서 무전공이니까 어떤 특별한 진로가 없는데 어떻게 선발하지? 이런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뭐 학생들의 고민이나 대학의 고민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학에서 무전공으로 뽑을 때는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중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제 한번 들어가면은 들어가서 대학교 2학년 때 아무 학과나 선택할 수 있는 유형 1이 있고요. 또는 이제 단과대별로 들어가서 단과대 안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유형 2로 이렇게 무전공이 나눠지게 되는데, 잘 보시면 지금 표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교과 전형이나 수능 위주의 전형이 굉장히 많아요. 즉 정량평가를 해서 뽑는, 그래서 그 학생의 진로와 조금은 좀 거리가 있는 이런 방식으로 선발하는 형태가 가장 많고, 특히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에게 해당되는 2026학년도부터는 정시로 뽑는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학종에서는 그렇게 많이 대세로 뽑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종에서 학종으로 또 선발하는 경우는 없는 건 아니니까요. 꽤 되죠. 그래도 10몇 퍼센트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 전공 자율선택제가 갖고 있는 그 유형 또는 의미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전공 자율선택제는 크게 두 가지 의미의 유형이 있는데요. 하나는 학생이 자유롭게 어떤 학과들을 선택하는 거. 나는 이 학과에 가고 싶은데 그 학과에 도전해보고 또는 공부해봤는데 안 맞으면 또 중간에 바꿔볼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학과 선택의 자유가 상당히 많이 보장이 돼요. 지금 있는 현재의 자유전공은 보통 이제 1학년은 자유전공, 2학년 때 원하는 학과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 이제 실시되는 전공자유선택제 안에서는 대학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2학년 때 선택한 것이 마음에 안 들면 3학년 때도 바꿀 수 있는 완전한 좀 자유권이 좀 보장되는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자율적 교육과정을 본인이 짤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듣고 싶은 과목들을 만들어서 본인 스스로 자기만의 학과도 만들 수 있는, 마치 무슨 가구를 내 맘대로 만드는 DIY처럼 그렇게 자율적인 교육과정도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이미 뭐 서울대학교라든가 서강대학교에서는 시도했던 부분이거든요. 이런 게 이제 이번 자유전공 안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이 자유롭게 선택하거나 아니면 자율적으로 내가 학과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그 관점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어떻게 학생을 뽑을 수 있을까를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의 이제 선택 역량이 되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는 능력, 선택 역량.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목표를 정해놓고 목표가 바뀔 수는 있어요. 하지만 목표가 정해지면 그 목표를 향해서 준비해 나가는 과정들은 변함이 없는 거죠. 그 근본적인 프로세스는 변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학생이 우리 과에, 특정 과에 맞는다 안 맞는다를 떠나서 목표가 정해지면 그 목표에 맞는 학교 생활을 해왔는가, 이런 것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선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각각의 색깔이 다른 학생들이 모이지만 그래도 아주 뚜렷하게 자기의 색깔들을 드러내는 학생, 선명성이죠. 선명성이 드러난 학생은 어차피 어떤 전공을 해도 또 선명하게 자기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을 거라는 판단 안에 아예 진로 역량이 뚜렷한 학생도 아마 대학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로 준비가 완벽하게, 진로 중심으로 준비가 완벽하게 돼 있는데 학종에서 자유전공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완벽하게 됐기 때문에 학종에서 더 좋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지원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유전공 같은 경우에, 전공 자유선택제 같은 경우에 기존에 있는 학과에서 학생들을 조금 조금씩 빼가지고 아주 커다란 모집 단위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전공 자유선택 학과로 뽑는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일반 학과는 감소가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상명대학교의 문과 계열의 학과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잘 보시면 기존에 뽑았던 인원에서 4명, 5명씩 빠졌죠. 그럼 저 인원은 어디로 갔을까요? 자, 저 인원은 이제 자율선택제로 갔겠죠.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있던 학과들이 막 줄었어요. 보시면 지적재산권 전공 같은 경우에 2명 모집을 하는 전형으로 바뀌어버렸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전년도의 합격선 또는 전년도에 봤던 여러 가지 이제 평가의 어떤 그 요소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경쟁이 좀 치열해지면서 합격선도 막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너무 조금 뽑으니까 무서워서 쓰지 못해서 주저주저해서 의외로 또 합격선이 낮아지는 변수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기존의 학과들은 모집 인원이 좀 줄어들었고 무전공 학과들은 모집 인원이 많아졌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학생들의 판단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수시 6장의 카드를 쓸 때 무전공도 두어 개 정도 고민을 해보고 또 자기가 준비했던 전공도 서너 개 정도 준비해서 한번 지원을 해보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학생들도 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6가지 질문을 통해서 한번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드려 봤는데요. 사실은 우리 학생들이 궁금한 건 이 6가지 정도가 아니겠죠. 아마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학생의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질문은 더 많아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대교협 어디가 사이트를 딱 들어오시면 거기에 상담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런 상담 게시판에다가 자신의 여건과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질문들을 던지시면 거기에 우리 상담 선생님들이 꼼꼼하게 개별 답변을 해주실 거예요. 오늘은 큰 틀만 보셨는데 세부적인 내용은 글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아무쪼록 준비 잘 하셔가지고 멋진 결과 있으시기 바라면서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